예, 반갑습니다. 저는 씨아이솔루션의 문봉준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 각각의 장점을 가진 그리고 훌륭한 기능을 가진 제품들을 소개해 주셨고요. 각각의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스마트폰 기반의 실시간 이동 CCTV는 약간 통신 쪽에 좀 더 특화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좀 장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체 시스템 구성도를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스마트폰 기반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 통합 플랫폼이라는 표현도 썼고요. 그 다음에 음성 영상 커뮤니케이션 솔루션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뒷장으로 넘어가면서 개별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특징적으로 보는 거는 스마트폰을 썼다라는 건데, 이제 스마트폰을 쓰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생겼습니다. 앞서 제가 통신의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뭐 이쪽 그 건설이나 산업 현장 쪽에 몸을 담은 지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제가 그 몸소 체감해서 느끼는 부분은 통신이 굉장히 열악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또 통신이 잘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제약을 가지게 된다라는 부분인데, 스마트폰을 쓰고 그 다음에 프로토콜로 웹 RTC 프로토콜을 쓰다 보니까 인터넷이 되면, 그리고 통신 대역폭이 열악하더라도 해상도를 조금 줄이더라도 통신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이 보시면 아예 거의 PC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앱 연동을 하거나 아니면 그 모니터링 하거나 아니면 다른 연동 작업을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쉽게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전체 화면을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각 디바이스가 이제 현장 사진을, 음성을 sensing해서 수집해서 보내주게 되면 이제 데이터 센터로 다 넘어가는데요. 뭐 클라우드로 해서 가거나 아니면 구축되어 있는 서버로 다 이동이 돼서 저장이 될 테고, 그 저장된 정보를 가지고 다운로드를 해서 원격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관제센터나 아니면 관리자나 아니면 각 개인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운로드해서 상황을 볼 수도 있고요. 또 상황이 일어나는 부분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 뒤에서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그 시기고. 예.
건설 현장에 보면 이제 통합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부분에 이제 영상 중계를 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WebRTC 기반으로 끊김없이 갈 수 있는 부분으로 갈 수 있다 보니까 이제 장점을 가진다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 사용자 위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어떤 특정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또 그 주변 상황이 어떤지를 카메라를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쌍방향으로 음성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현장 상황을 즉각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에서 영상을 on off 기능을 하고 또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을 빨리 파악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사례를 지금 이제 도식화 했는데요. 그림으로 보시면 지금 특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무전기입니다. 지금 아날로그 무전기가 현장에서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이제 무전기를 그대로 활용하면서 스마트폰하고도 통신할 수 있는 부분을 RoIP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장비를 지금 옆에 보이는데요. 직접 개발을 했고, 또 이 부분이 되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무전기하고 이제 원활하게 통신을 할 수 있더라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원활하게 통신이 된다는 얘기가 어디까지냐 하면 서울하고 지방이라도 상관이 없고요. 외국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까 카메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인터넷이 되는 환경이라면 서울에서 일본에 있는, 제주도에 있는, 미국에 있는, 또 반대로 미국에서 아니면 뭐 몽골에서, 최근에 또 어떤 분이 몽골에 가셔서 화면을 띄웠는데 끊김없이 잘 보여지는 화면을 봤던 것처럼 거리 제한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원활하게 쓸 수 있는 부분으로 굉장히 용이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사례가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했는데, 그래서 아날로그 무전기와 스마트폰하고 통신이 되고요. 그다음에 현장 요원하고 원격 관리자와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본사 관리자나 중앙관제센터나 센터에서도 이제 통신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통신이 굉장히 원활해지더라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 한번 보시면. 센서와 이제 AI 연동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아까 스마트폰을 쓰다 보니까 이제 센서, 각종 센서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유해가스 뭐 탐지기라든지 아니면 AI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종 여러 가지 지금 나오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뭐 쓰러짐이 있다거나 아니면 위험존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화재가 일어난다거나 등등 하는 부분에서 센서들을 연동하게 되면 그 위험 신호들을 다 모니터링 할 수 있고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중간에 예를 들어서 한 4가지 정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관제센터로 또는 다른 작업자에게로 동시에 전송이 되기 때문에 또 위치 전송도 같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확인이 되고 현장 대응을 할 수 있으면서 이제 바로 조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화면 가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디바이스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저희가 천리안이라고 하는 이동식 CCTV가 있고요. 삼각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바깥쪽에 지금 이제 부스에 전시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메뉴에 보면은 카메라가 있고요. 그래서 그 PTZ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돔형이든 bullet형이든 상관없이 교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중간에는 경광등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 이제 중간쯤에 보면 컨트롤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박스에 보면 이제 요 안에 이제 스마트폰이 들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기능은 이제 라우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 가지 기능을 이제 가지고 있는 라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이제 스피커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이크로 이제 소통을 이제 음성을 전하고 또 반대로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현장 상황으로 이제 지시 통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래쪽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으로 운영되기 위해서 이제 배터리를 운영하고요. 지금 연납 축전지라고 하는 화재 위험성이 전혀 없는 이제 배터리를 운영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10시간 정도 쓸 수 있는 걸로 지금 운영이 되고요. 지금 그 옆에 있는 부분은 캐리어형으로 새롭게 이제 디자인을 해서 이제 출시가 곧 될 제품인데요. 지금 이제 예시도로 지금 보시는 부분이고 거의 이제 생산에 이제 직전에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특장점은 이제 바퀴가 있으니까 이제 한 사람이 그냥 끌고 가서 바로 세워두면 바로 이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폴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높이를 이제 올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사이렌이나 배터리나 이제 케이블 구조가 되어 있는 부분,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유해가스 같은 이제 감지 장치를 이제 센서를 부착해서 같이 연동할 수 있는 부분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마찬가지로 PTZ 카메라로 이제 원격 제어를 해서 이제 방향 제어를 하거나 아니면 확대 축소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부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당연하게 카메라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돔형이든 아니면 bullet형이든 아니면 배율이 훨씬 더 좋은 제품이든 교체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스마트 라우터라고 이제 갑자기 설명을 드리는데요. 아까 저희 회사의 제품이 통신에 좀 강점이 있는 것 같다, 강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스마트 라우터는 저희 회사 제품은 아닙니다. 지금 저희 이제 협력을 하고 있는 회사의 제품이고, 또 이 이제 스마트 라우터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이제 워낙 좋은 기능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제 똑같이 운영할 수 있는 채택해서 쓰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지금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기능으로 보면 듀얼 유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재난망이나 이음 5G나 아니면 일반 3G, 4G, 5G 상용망이나 이제 두 가지 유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망 대 망으로 이제 자유롭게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PS 당연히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통신 부분에서 이음5G나 이제 재난망에서 이제 원활하게 쉽게 운영할 수 있다. 그러면 앞서 보여드렸던 스마트폰하고 대치가 되냐? 대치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빼고 이제 스마트 라우터를 이제 장착을 하면 똑같이 기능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생겨서 장점이 생겨서 되고요. 뭐 와이파이 당연히 됩니다. 네, 다음 화면 보시면요. 그러면 스마트 라우터를 어떻게 쓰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마트폰 대신에 스마트 라우터를 쓰게 되면 똑같이 이제 상용망이나 망을 통해서 고객사로 전송이 되고 원격 모니터링이 가능한 상황으로 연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형 CCTV가 되던 각종 디바이스가 되던 웨어러블 디바이스가 되던, 예, 다 연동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그래서 그 영상이나 음성이나 아니면 화상 PTT를 할 수 있는 부분이나 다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쓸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음5G도 이제 원활하게 잘 운영이 되는 부분인데, 지금 뭐 아시는 대로 주파수를 이제 5G 특화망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기존에 있는 3사 말고 3사만 독점할 게 아니라 이제 망을 주는 거죠. 그래서 망 사업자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총 25개 기관에 46개소가 지금 현재 이제 이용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10월까지 봤을 때요. 그래서 독자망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시는 대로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 사옥에 뭐 자율 로봇들이 굉장히 많이 다니는데, 영상과 이제 각종 신호들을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이제 동시에 보내게 되는데, 이게 상용망을 써서는 이게 뭐 통신료도 그렇고 감당이 안 된다. 근데 이제 자가망인 거죠. 그래서 이음5G라고 해서 자체망을 구성해 버렸더니 이제 망도 마음대로 쓰는 거고 또 통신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해서 굉장히 이제 선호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점차 이제 확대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산업단지라든지 아니면 특정 이제 뭐 회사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존을 구성할 수 있는 부분이 된다면 자체망을 구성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망에서 훌륭하게 운영될 수 있는 라우터를 가지고 있다, 또 라우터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저희 제품과 함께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라우터가 하나 더 나왔는데요. 지금 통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그게 어떤 방식으로 하던 결국은 터널이나 지하 가면 다 죽어버리는 거죠. 통신이 거의 미약하거나 아니면 통신이 거의 안 되는 상황이다 보니 실시간으로 전송을 하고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생명을 다루는 생명이 이제 달려 있는 부분에 유해가스에 이제 노출이 됐다, 아니면 어떤 특정 사람이 쓰러졌다, 아니면 협착 사고가 일어났다, 낙상이 있다라고 했을 때 빨리 이제 상황을 판단하고 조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 상황이 블랙박스처럼 이제 녹화를 했다가 이제 그게 들고 나와가지고 영상을 다운로드 해가지고 봐서 안다라고 하면 굉장히 난감한 노릇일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라는 부분을 굉장히 이제 고민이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제품 중에 아까 스마트 라우터를 생산하고 있는 개발했던 회사의 동일 이제 생산 라인이긴 하지만 아웃도어, 그러니까 실외형 LTE 라우터를 이제 저희가 연동을 하게 됐고요. 또 이 장비의 특징은 와이파이 연장 장치입니다. 자체 유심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를 이제 뿌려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착안을 하여 연동을 하는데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예, 연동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통신 음영 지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터널이든 지하든 아니면 뭐 어떤 산간지방이든 등등등. 그래서 통신이 굉장히 안 되는 지역에서 지금 무선으로 이제 LTE 라우터를 설치해 놓고, 그러니까 통신이 되는 곳에 라우터를 설치해 놓고 동축 케이블로 연장을 해서 이제 안테나를 달게 되면 안테나 끝쪽에 있는 부분에서는 이제 와이파이 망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각종 디바이스나 이제 CCTV 등이 운영이 되는 거고, 실시간으로 음성과 영상이 이제 전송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뭐 이제 일반적인 이제 통신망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통신망에 대한 불통이 해소가 되는 겁니다. 뭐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이제 PoE 허브를 연결해서 이제 AP를 쭉 달게 되면 좀 더 확장성이 더 있겠죠. 그래서 문어발처럼 더 확장이 될 거고, 그래서 연동되는 장비들을 더 붙여서 쓸 수 있는 부분이라 뭐 이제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기 케이블을 중간에 지상과 지하라고 표현됐지만 결국 이 케이블을 없앨 수 없느냐라는 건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 유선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랜 케이블이 내려오든 동축 케이블이 내려오든 어쨌든 연장을 하는 거죠. 100m, 200m 내려와서 지하에 있는 곳이든 터널에 있는 곳이든 이제 와이파이 AP를 끌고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통신이 되게끔 해놓고 그다음에 하는데요. 케이블을 끄는 방법은 이제 전기가 어차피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전기가 들어가는 통로를 이용해서 같이 이제 케이블을 같이 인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는 대로 이제 되는 부분이고, 저희가 이제 이동형 CCTV나 각종 디바이스들이 와이파이에서도 훌륭하게 동작을 하기 때문에 뭐 연동해서 지금 되는 부분들을 이제 밖에 시연이 되고 있는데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으로 보시면 통신 부분을 일정 부분 좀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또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다음 페이지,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요. 뭐 적용 사례인데요. 지금 이제 앞서 보셨던 그 아웃도어 LTE 라우터나 등은 이제 여기 내용이 아직 들어있지는 않죠. 예. 지금 현재까지 이제 구축이 되어 있는 사례들을 보면 건설회사나 아니면 전력회사나 뭐 원자력이나 등에 대해서 이제 안전관리를 하기 위해서 작업 공유를 하기 위해서 또 실시간 현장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서 쓰고 계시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경찰청에서도 뭐 순찰적 캠으로 1,400대를 동시에 연동을 해서 쓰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화재 재난 구호에도 쓰고 계시고요. 현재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제 원자력이나 전력이나 지금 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은 또 계속 저희가 잘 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이제 밖에 있는 부스에서 또 뭐 직접 보시고 물어보시고 또 하셔도 될 것 같고요.